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가 삶의 그 고단한 무게를 무엇으로 이겨낼까? 주님이 내게 말씀해 주시는 사랑하는 내 아들아 딸아, 너는 오늘 나와 낙원에 있을 거야. 이 말씀 안 듣고 우리 어떻게 삶의 무게를 이겨낼 수 있을까? 사랑하는 여러분, 먼저 주님께 고백하십시오. 주님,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. 다 필요 없습니다. 주가 나를 기억만 하신다면 저는 그걸로 족합니다. 천국이 먼저가 아닙니다. 다른 복이 먼저가 아닙니다. 주님이 나를 기억만 하시는 것만으로도 주님, 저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라고 먼저 고백하십시오. 그런 믿음과 신앙의 자녀들에게 주는 말씀하십니다. 사랑하는 내 아들아 딸아, 너는 반드시 나와 낙원에 있을 거야. 여러분, 예수 왜 믿으십니까? 돈 많이 벌려고 예수 믿으십니까? 천국 가려고 예수 믿으십니까? 우리는 예수를 믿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그 자체가 돼야 합니다. 주님을 만날 수만 있다면 그걸로 족합니다. 주님을 볼 수만 있다면 그걸로 족합니다. 그렇게 고백하는 이들에게 예수 재림의 역사는 임하는 겁니다. 그렇게 고백하는 이들에게 날마다 부활의 역사는 임하는 겁니다. 날마다의 삶 가운데 주님, 다른 거 필요 없어요. 내가 너무나도 보고 싶은 예수님 보고 사는 인생, 주님 저 그거면 돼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